오늘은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우리가 사진으로 찍어서 보관을 해야 돼, 경또야.
아, 우리한테 카메라가 있잖아.
그렇지. 이거를 이제 여기 있는 귀여운 동물들,
어, 뭐야?
파란색 wildebeest.
어, 너 멸종위기 처했니?
자, 이렇게 마우스를 가까이 대면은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찰칵.
어, 뭐야?
어?
사진을 찍으니까 돈이 들어오잖아.
아니, 이럴 수가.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조심해. 동물은 공격을 할 수가 있다고.
어, 내가 널 구해줬는데 날 공격하다니.
구해준 건 아니고 사진만 찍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다른 동물들을 또 사진 찍으러 가보자.
동물들이 어딨지?
어, 저기 기린 아니야? 기린?
기린!
나 기린 봤을 때 너무 신기했어. 어떻게 목이 이렇게 길까?
기린 찰칵.
자, 기린 우리 공격하지 마. 사진 찍어줄게. 이쁘게 치즈. 자, 치즈. 어, 됐다.
와!
와, 엄청나게 귀한 기린이라서 그런지 사진 찍으니까 레벨이 쫙쫙 올랐어.
그런데 사진에 기, 목이, 얼굴 기린이 안 나오는데?
어, <laughs> 음. 자, 여기 얘, 얘도 찍을게요.
너무 길어서 안 나왔어.
영차, 영차, 치즈.
치즈.
어, 아기 사자다.
어, 사자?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대. 일단 찍자. 자, 사진 찍을게요.
어, 찍고 도망가야겠다.
어? 이 사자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아, 우리 공격했어. 아!
어!
저 잡아먹혔어요. 어. <laughs> 뭐야? 쓰러지니까 내가 여태까지 찍었던 사진들이 다 사라졌잖아. 연계가 돼버렸어.
진짜?
어, 다시 찍어야겠네. 어.
난 아직 네 개 있는데.
자, 그럼 멧돼지 저 찍고요. 멧돼지는, 어? 얘는 부상을 입어서 우리가 구조해줘야겠대.
어, 그래?
자, 일단 구조해줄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여기 동물 구출센터에 내가 이제 멧돼지 맡겨놓은 게 있어, 여기.
어, 진짜다.
안돼, 내가, 내가 보관한 멧돼지, 어? 붕대를 두 개 가져오세요. 어, 그럼 전 붕대를 두 개 가져와 볼까요?
붕대요?
여기 있다, 붕대. 뭐야, 붕대 하나에 삼십 원?
이?
돈이 있나? 뭐야, 돈을 로벅스로 주고 사라고? 어. 동물들을 위해서라면 로벅스쯤이야.
오. <laughs>
구십구 로벅스 제일 싼 걸로. 제일 싼 로벅스 좋아. 이렇게 해도 이만 원이 생겼어.
어, 이만 원.
자, 붕대를 이렇게 챙겨줄게. 자, 붕대를 두 개 가져왔어.
자, 여기.
자, 이렇게 한 개, 두 개. 어, 이러면은 체력이 회복된다.
오, 괜찮니? 우리가 널 구해줄게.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이렇게 아픈 애들은 우리가 구출해주는 거지.
오, 아주 좋은 일을 하는데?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끝났고 밖에 나가서 또 멸종위기의 동물들을 찾아보자.
동물들 어딨어?
어, 아까 날 공격했던 사자가 있어.
<laughs> 조심해.
어, 아이, 코뿔소 있다. 흰색 코뿔소?
얘 이름이 흰색 코뿔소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 회색인데?
어, 회색 코뿔소 아니야?
이름이 잘못됐나봐.
어, 또 우리 공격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어, 근데 나는 사진이 다 채, 안 돼!
어, 안 돼! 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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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뿔소한테 맞았어. 아파.
<laughs>
사자가 여기 안에 숨어져 있어.
어, 사자는 조심해야 돼.
우리 공격하지 마. 찍고 빨리 도망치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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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으! 도망쳐!
오다다! <laughs>
<laughs> 어, 우리 쫓아온다. 도망쳐.
어.
으. 좋아. 이제 또 찍을 친구가 어디 없나요?
어, 저기 있다. 조그만 친구들.
어, 여기 있다. 조그만 친구들 하나 더 찍어주자. 자, 얘를 사진 한 장 더 찍고, 영차. 자, 그러면 사진이 전부 다 꽉 찼어.
어, 판매.
판매 하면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어.
오, 돈을 벌었다.
오예, 부자가 된 기분.
에엠.
자, 여기 또 이제 음식 마켓이 있네. 아, 배고픈데 잘 됐다. 우리 뭐 좀 먹고 갈까, 경또야?
어, 너무 배고픈데 고기도 있는 것 같아.
사진 찍기가 너무 힘들어. 저 음식 좀 구매할게요.
우와, 맛있는 거 많다.
와, 고기, 잔, 잔디? <laughs> 잔디는 이거 뭐야, 야생 동물들이 먹는 건가?
어어.
잎도 있고 곤충, 으, 곤충.
거미다, 거미.
뭐 별의 별게 다 있어요. 어, 좀 구매 좀 해볼까? 곤충. 곤충도 구매하고,
물고기도 구매하고.
고기도 구매하고, 물고기도 구매하고, 바나나도 구매하자. 이렇게 구매하면 어디다 쓸 수 있는 거지? 어, 아우, 잘 먹었다. 곤충은 안 먹었지만 바나나랑 고기가 맛있었어.
음, 냠냠, 배부른데?
동물들한테 줘야 되는데 우리가 다 먹었네.
음.
자, 어, 좋아. 얘 다 나왔다. 어, 얘를 어떻게 내보내주지?
여기 왼쪽에 발바닥 모양 누르면 입양이 가능한데?
어, 아, 발바닥 모양. 아, 입양이랑 놓아주기. 한번 우리 입양을 해볼까?
입양.
아니, 멧돼지를 입양하다니 참 신기한 경험이군.
<laughs>
자, 입양을 하면 여기 집 버튼이 있어. 이거 집, 이거를 눌러주세요.
우와!
오, 집이다. 와,
우리 집에 사자가 있어.
사자야? 나는 멧돼지가 있는데 걱정거리가 엄청 많아. 잠깐, 뭐 이것저것 다 줘야겠는데? 나무랑, 아, 숲이 필요하는구나. 숲이랑 놀아주세요.
오.
음, 미안한데 너는 야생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laughs>
키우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얘 어떻게 야생으로 돌려보내주지? 어, 여기 있다. 이 버튼을 누르니까 밖으로 야생으로 내보내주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동물을 놓아줄 수가 없다고? 어째서요? <laughs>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야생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냥 키우자.
<laughs> 키워줄게. 나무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나무 하나 이렇게 크게 해줬어요. 빅나무. 어, 나무 하나 해줬다. 어, 이러니까 나무가 사라졌어. 자, 그 다음에 또 해줘야 되는 게,
잡초 설치.
어, 잡초 설치야, 경또야? 나는 장난감. 장난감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장난감 아무거나 해볼까? 거대 타이어.
<laughs> 타이어.
어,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 동그란 게 도대체 뭐지? 나무도 심어줬고 울타리도 파란색으로 바꿔주고. 어, 어, 너의 이름을 정해주진 못하지만 내가 잘 키워줄게. 일단은 나중에 보자. 자, 그럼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거기서 만나자.
어, 그래. 이거 어떻게 다시 돌아가는 거지?
집 버튼을 다시 누르면, 아, 순간이동이 있어, 옆에.
아, 여기 있다. 순간이동. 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제 야생 동물들을 잡아다가 입양도 할 수 있고 놓아줄 수도 있어요.
오, 완전 재밌네.
뭐야? 그러면은 나도 사자를 잡으러 갈 거야. 어?
에, 사자?
사자는 아니고 저기 무슨 표범이 있는데?
아니, 뭐야, 표범.
어, 귀여운 표범. 아, 내 공격한다!
어!
친구야, 조심해!
아!
자, 사진 찍자. <laughs> 어, 좋았어. 휴.
아프리카 표범.
아프리카 표범. 표범 진짜 빠르잖아.
어, 얼룩말도 있다.
얼룩말도 있네. 어, 얘는 위협, 지금 뭐야? 오, 아픈가 봐. 자, 얘도 일단은 저희가 구출을 해놨습니다.
사슴도 있잖아.
자, 사슴도 찍어줘. 아, 임팔라.
임팔라.
자, 얘도 찍어주고, 얘도 부상당했어? 어, 너도 치료해줄게. 뭐야, 경또가 먼저 선수 쳤어. 이 동물은 더 이상 여기 없어요. 어, 얘도 아픈가 보다. 자, 너도 찍어줄게. 어, 너 안 아프니? <laughs> 너도 입양해주고 싶었는데.
얘는 건강하다.
어, 열대우림 지역으로 가려면 돈이 삼만 원이 필요하대.
삼만 원.
음, 돈은 없지만 로벅스는 있는 게 바로 우리 아니겠어?
바로 가봅시다.
자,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자, 십오만 코인이 생겼어, 이제. 구매.
구매.
자, 열대우림을 한번 열어보자. 문 열어. 어, 열렸다. 오, 엄청 시원해.
우와, 이게 뭐야?
와, 어, 업그레이드? 왜 업그레이드는 안 되는데?
어, 여기 원숭이 있던데?
어, 여기 고릴라 석상도 있어.
오호호.
어, 원숭이 어디 있죠?
여기 있어요.
원숭이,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우기기.
검은색 원숭이. 설마 얘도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어, 찍었다. 아, 사진을 또 판매해야 돼.
판매.
어, 여기도 판매하는 곳이 있었네.
오, 편한. 어, 팬다다, 팬다.
어, 좋아, 판다. 쿵푸 판다. 어, 얘도 공격한대.
찰칵.
조심하세요. 어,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laughs> 찍은 다음에 도망가야 돼.
도깨구리.
어, 아, 비 온다, 비 온다. 조심해. 도깨구리야, 조심해, 경또야.
어,
도깨구리는 이렇게 색깔이 무섭게 생겼네. 어쩌쩌쩌.
빨간색이네.
와, 얘도 됐고. 어, 카피바라다, 카피바라.
카피바라.
귀여운 카피바라. 찰칵.
사진을 찍는데 돈도 벌리고 아주 좋아요.
아, 아.
자, 비를 피해서 저기로 가보자. 한번 고릴라 석상 있는 곳.
그래.
어차, 어프 어프. 잠깐, 이런데 왠지 악어 살 것 같은데 악어 아닌가? 어, 없구나. 다행히 악어는 없었어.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지나 이게? 오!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가 있어.
어? 아!
아, 사진당 코인 더보기. 어, 사진 더 저장이 있다.
보석이 필요해.
업그레이드. 아, 이런, 에, 보석도 하나 좀 구매해보자.
보석을 구매하고.
자, 보석을 구매해서 이 카메라의 성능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아, 구매 완료. 카메라 사진 업그레이드.
속도도 높여줘야지.
난 범위. 범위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그래 속도. 속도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사진당 코인 더보기. 아, 코인을 더 많이 벌어주는 거? 이건 필요 없어. 난 사진 더 저장. 어, 음, 다 썼군요. 보석을 벌써.
아, 아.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갑시다. 자, 한번, 어, 이거 뱀이다, 뱀.
뱀!
오, 되게 빨리 찍는데? 좋았어. 자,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자, 황무지가 있어, 경또야.
황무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황무지로 가보자. 어, 안 열리네? 여기는 아직 업데이트가 덜 됐나?
음, 다른 데로 가야겠군.
알겠습니다. 어, 근데 밤 되니까 무섭다. 조심해. 나무늘보. 안 움직이는데 얘? 어, 왜 이렇게 나무늘보 원래 엄청 느리지 않아? 되게 빠르다. 자, 이제 사막으로 놀러 갈 거예요. 칠만 코인이 필요하대.
어, 칠만 코인?
문 열어. 어, 사막이다. 어, 덥다. 어.
어, 아니 뭐야, 여기 전갈이 있잖아.
어디? 어, 잘 보이지도 않네.
여기.
자, 사진을 찰칵. 어, 어, 내가 더 빨랐다 이번에.
에엠.
여기 무슨 뼈가 있어. 공룡뼈인가?
어, 공룡뼈.
그리고 타조. 자, 타조도 나중에 멸망할지 모르니까 음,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서 다 보관을 해두겠습니다.
좋았어요.
어, 사막하면 역시 어, 낙타지.
낙타.
자, 낙타도 사진 한 장.
오!
어, 뭐야? 흰색이다, 흰색.
흰색. 이거 희귀한 거 아닌가?
어, 그러게 뿔도 엄청 크고. 경또야, 잠깐 뭐야? 갑자기 모래바람이 불었나봐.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앞에 안 보이는데?
아, 안되겠다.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어,
어. <laughs>
어, 여기 진짜 야생인가 보다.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모래바람이 불다니. 어,
빨리 다른 데로 가자.
어, 알았어. 휴. 자, 그러면 다음 지역으로 가볼게. 여기로 가보자.
그래.
십이만 오천 코인?
어, 뭐야? 여기 여니까 그 옆에 것도 열리네. 일단은 아이고, 돈이 없으니까 이쪽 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황무지인가봐.
어이? 여긴 새로운 지역인데?
경또야, 저 뒤에 악어가 있어. 조심해.
아니, 뭐야, 악어?
어, 악어도 있고, 어, 귀여운 새도 있다.
어? 뭐야, 두루미처럼 생겼네?
자, 두루미 사진 찍어주고요. 저쪽에, 저쪽에 악어 있어. 악어.
악어, 악어 찍고 빨리 도망가자.
어, 악어 찍고 빨리 도망가자. 공격하지마. 미국 악어, 아메리칸 악어, 아메리칸 크로커다일 사진 찍고, 자, 뱀도 찍고,
<laughs> 젤리뱀.
여기 생쥐도 있어. 다 찍어. 물소.
어, 물소 멸종위기.
어, 이거 내 거야. 어, 멸종위기인데 이거 구출이 안 된다.
어, 그러네?
음, 아쉽지만 나중에 구출해 줄게요.
안녕.
좋아, 사진도 열심히 찍었고 우리가 구조해준 여기 동물들을 또 이제 부상 치료해줘야죠.
어, 약이 필요하네.
어, 물약. 물약 하나랑 붕대 세 개. 여기 있는 물약 하나랑 붕대 세 개. 좋아.
자, 여기.
어, 황금 도깨구리 조심해.
<laughs>
자, 여기 얼룩말아. 어, 됐다. 그리고 전갈은 붕대 세 개.
괜찮니, 얘들아?
이러면 치료 끝. 자, 얼룩말 평원 치유됨.
어, 애들이 다 이제 나아졌어.
어, 데스스토커 전갈 치료 완료. 자, 이제 얘네를 집으로 보내줘야 돼요.
어, 데려가자.
자, 집으로 이제 어떻게 보내주는 거였지? 까먹었어.
여기 발바닥 모양.
아, 맞다. 발바닥 모양. 여기서 얘네 다 입양시켜야겠어.
입양.
좋았어. 집도 이쁘게 꾸며줬겠다. 친구들도 만들어줬고 동물도 이렇게 세 마리가 지금 입양이 됐는데 친구들아 잘 지내야 돼. 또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올게. 또린이 여러분들, 이 사진기를 가지고 멸종위기 동물들을 찍어보세요.
아픈 동물들을 구조하고 집에서 잘 입양해보세요.
더 많은 동물들을 입양할 수 있었는데 여기 지역이 엄청 많거든. 사바나, 열대우림, 사막, 황무지, 아웃백, 보레숲, 북극의 툰드라, 바다까지.
어, 바다까지 있구나.
음, 여기에 상어 친구도 있을 것 같지만 저는 하지 못했습니다. 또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많은 동물들을 구조하세요.
그러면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